안녕하십니까. 미스터곽 심층 영문법 시간입니다. 오늘은 제 팔십구 강 영어 속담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라는 아, 속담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흔히 어, 특히 연인들 어, 간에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. 예, 멀리 떨어져 있으면 이제 마음도 어, 어, 멀어진다. 즉 사랑이 식는다 이런 얘기인데, 자, 이걸 영어로 표현을 하게 되면 out of sight, out of mind 아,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<clears throat> out of 하게 되면 뭐뭇으로부터 이렇게 나온 거죠. 자, 그러면 sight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명사로 봤을 때 아, 시력이라는 뜻도 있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또 뭐, 어, 시야에서 이런 뜻도 되고, 또는 어떤 광경, 뭐 모습 이런 것도 되겠죠. 또는 이게 복수로 쓰일 경우, 그러니까 여기 s를 붙이는 거죠. 그럴 경우에는 어, 명소, 어, 관광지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동사로 쓰이게 되면 타동사로 쓰이는데요. 뭔가를 찾고 있다가 뭔가를 찾고 있었어요. 그런데 그거를 이제 갑자기 찾는 거죠. 네, 그래서 어, 갑자기 예, 뭔가를 보게 되는 것 또는 찾게 되는 것, 예, 이런 뉘앙스로 쓰일 때, 예, 이럴 때 우리가 sight 이걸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흔히 음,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인 것을 알려드리면, 자, at 그 다음에 first 그 다음에 sight, 네, 이런 표현을 많이 쓰게 되는데, 우리가 이제 뭐 첫눈에 반하다 이럴 때도 이렇게 쓰죠. 또는 뭐 언뜻 보기에, 예, 그래서 첫눈에 또는 언뜻 보기에, 예, 이럴 때 at first sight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자, 시야에서 멀어지면, 예, 여기선 시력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우리 눈에서 어, 벗어나면, 다시 얘기하면 멀리 떨어져 있으면, 자, out of mind. 여기서 mind라고 하는 것은 예, 우리가 마음, 예, 또는 정신, 어, 생각 이런 뜻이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통, 어, 사람을 지칭할 때도 쓰이는데요. 예, 우리가 이런 거를 보통 우리가 이제 지성인을 표현을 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지성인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어떤 신경을 쓰다 할 때 신경, 어떤 관심을 갖다 할 때 이러한 관심, 이러한 표현을 나타낼 때도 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타동사로 쓰일 경우에는, 예, 상관하다. 그래서 뭐 I don't mind 뭐 이런 말도 쓰고, 또는 뭐, 어, do you mind 이렇게 표현을 할 때, 이럴 때, 야, 이런 거 하는데 좀 뭐 신경이 쓰이지 않아? 뭐 상관이 있어? 뭐 기분 나쁘지 않아? 이럴 때, 예, 이럴 때 또 mind를 표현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would you mind 이렇게 얘기하죠. 예, would you mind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할 때, 예, 그럴 때도 이 mind를 쓰죠. 그럴 때 이러한 의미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, 아, 누구의 말을 잘 듣다 또는 복종하다, 아, 이럴 때도 쓰입니다. 그래서 뭐, 뭐 mind, 그 다음에 뭐 my, 뭐 mother, 그러니까 나의 엄마 말을 잘 듣는다, 뭐 또는 복종한다, 이런 뜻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, 예, 돌봐주다 또는 뭐 보살피다, 아, 이런 의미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마인드라는 의미가 아, 보면 긍정적인 어, 의미로 쓰일 때도 있고, 또 이렇게 부정적인 의미로 쓰일 때도 있고, 예, 여러 가지 어, 의미로 쓰일 때도 있고, 그 다음에 명사로 쓰일 경우에도 어, 마음이나 정신, 생각, 그 다음에 어, 사람을 나타낼 때는 어떤 지성인을 나타낼 때, 예, 그럴 때도 쓰인다는 것도 음, 함께 알아두시면 어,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 단어의 의미라고 하는 것은 이 표현만 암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를 파악을 하시고 의미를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문맥에 따라서 그와 맞게 의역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습니다. 표현만 암기해 가지고 이 문장에서 그 표현대로 해석을 하다 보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문맥에 맞게 의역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길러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문장을 접해 보시고 그리고 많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, 다시 얘기하면 많은 문장들을 보시게 되면 예, 이러한 어, 의역을 할 수 있는 어, 능력이 예, 자연스럽게 예, 생기게 될 것입니다. 오늘도 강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구독 버튼과 추천 버튼 꼭 눌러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